오늘은 어, 공동의회가 있는 주일도 하고, 제가 지난주에 설교를 삼십육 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laughs> 어쩐지 교인들 표정이 별로 안 좋아졌었는데 그거를 제가 파악을 못하고 삼십육 분을 설교를 해서 너무 길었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 오늘 공동의회가 있기 때문에 설교를 좀 짧게 해야 아무래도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들고, 또 특별히 다음 주가 저희가 사순절입니다. 사순절이라 함은 어, 교회에서 가장 그 경건하게 지키는 시기예요. 이 시기를 근데 어, 잘 모르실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또 우리도 사순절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니까 저희가 오늘은 설교라기보다는 어, 사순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laughs> 그리고 다음 주부터 시작된 사순절을 우리가 어떻게 지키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같이 그냥 이야기를 짧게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지만 모르시면 또 배우시고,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또 배우시고, 또 아셔도 아 그렇지 이게 사순절이었지 라고 생각하면서 같이 우리가 사순절을 기억하면서 어, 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 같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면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기억할 때 우리가 예배를 왜 드릴까요? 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왜 성경을 읽고 옛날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다시 들을까요? 예배가 무엇이길래? 만약에 말 잘하고 그냥 웃기고 울리고 뭐 이런 목사님의 설교가 듣고 싶으면 어떤 분들 중에는 성경을 별로 말씀하지 않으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설교, 설교 시간에 자기 생각 아니면 자기의 일화들 막 그런 걸로 웃기고 울리고 해서 막 되게 유명한 목사님 소리를 듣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 어, 우리가 그런 설교를 좋은 설교로 말하진 않지 않습니까? 참된 설교란 하나님 말씀인 이 성경을 우리가 오늘의 사건으로 가지고 와서 잘 녹여내는 거죠. 왜 그런 짓을 해야 될까요? 그냥 어제 있었던 재미있는 뉴스, 어제 있었던 심각한 이야기들 같이 얘기하는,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왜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이라는, 우리가 작년에 나온 책도 잘 안 읽는데 성경이라는 이천 년 전의 책, 그리고 더 오래된 그 책을 우리가 지금도 읽으면서 이 예배 시간마다 말씀을 계속 가지고 나올까요? 우리가 사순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예배의 비밀, 특히 이 성경 말씀의 비밀을 좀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물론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리스도인의 삶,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는 어, 밑에 써있는 아남네시스라는 거야. 아남네시스. 뭐냐면은 옛날 것을, 이거 독일 말로 그러니까 Erinnerung이거든요. 기억하는 겁니다. 기억하는 거예요. 뭘 기억하느냐? 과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일들, 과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삶의 여러 순간마다 경험하고 느꼈던 그 하나님의 일들을 아, 그냥 옛날 그 사람들이 그랬지 뭐 이렇게 넘기는 게 아니라 그거를 끄집어 와서 오늘 우리의 삶으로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인의 삶에 그리고 기독교의 예배의 가장 핵심적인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아남네시스. 그 아남네시스가 가장 잘 드러나는 순간이 언제입니까? 예배 시간에? 성찬입니다. 성찬. 예수께서 잡히시기 전날에 제자들과 함께 떡을 떼며 잔을 포도주를 따르며 하신 말씀이 있죠. 이것을 기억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것을 기억해서 너희도 이렇게 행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성찬을 뗄 때마다 우리가 경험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아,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그 사랑이 이천 년을 건너서 시간을 뚫고 역사와 공간을 뚫고 나에게도 오신다 라는 그 아남네시스가 막 되살아나는 시간이 바로 성찬인 것이고 바로 예배의 시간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삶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리스도는 언제를 사냐? 이천이십 년을 살아가는 사람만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인이라 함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함은 우리가 어디를 살아가냐? 바로 태초를 창조하셨을 때부터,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부터, 그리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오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그리고 수많은 교인, 교회가 살아 생겨나고 그, 그 모든 성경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뭐라고 하느냐? 시간과 영원의 교차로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삶이란 건 시간과 영원의 교차로예요. 우리는 그냥 살다 보면은 뭐 당장 어제 일도 기억 잘 안 나고 작년 일도 기억 안 나지만, 그리스도인이라는 거는 우리가 수천 년 전 걸 끄집어 오고, 그리고 어쩌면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또 수천 년 뒤에 어떤 미래를 다시 끄집어 오는 겁니다. 그걸 뭐라고 하냐면은 πρόληψις라고 해요. πρόληψις. 아남네시스는 과거의 것을 가지고 오는 것이고, πρόληψις는 미래의 것을 가지고 오는 겁니다. 기대, 기대라고 하고, 이거 선취라고 하면 더 어려운 말로 선취. 미리 땡겨서 성취한다는 거예요. 선취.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은 바로 이, 이 전 역사, 우리의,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가, 우리가 죽은 다음까지도 이 모든 걸 포괄하는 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그것을 날마다 느끼고 누리고 경험하는 삶이야말로 참된 그리스도의 삶이에요. 참된 그리스도의 삶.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다음 장 넘겨주시면 사순절은 바로 그 시간에 뭐랄까 이 엑기스 같은 시간입니다. 정수예요. 근데 사실 정수 형제 오늘 안 왔죠? 아, 개그였는데 아무도 안 쓰시네요. <laughs> 정수는 이거 자를게요. 설교 때 이거 잘라야겠네. 네, 끄덕끄덕 하시는데 네, 이거 잘라야 되고.
우리가 근데 매주 살다 보면은 막 시간과 영원의 교차로 막 어, 이런 거를 매주 느끼고 살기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매주 예배 시간마다 뭐 목사님의 설교가 너무 좋고 뭐 이렇습니까? 그렇진 않잖아요. <laughs> 뭐 가끔 가다가 뭐 되게 뭐 하나님 은혜가 올 때도 하고, 또 어쩔 때는 사실 되게 똑같은 일요일 같은, 그러니까 똑같은 예배 같은 느낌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인간이니까. 그런데 이 사순절이라는 건 뭐냐면은 바로 그 아니야, 너는 지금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일을 사는 그냥 한 사람의 자연인이 아니야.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걸 보여주는 시간이 사순절이에요. 그 시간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아주 강력한 시간이에요. 그 사순절은 뭐냐? 이걸 오늘 말씀드리려고 해요. 뭐냐면 사순절은 시작이 초대교회부터 됐어요. 사순절까지는 아니지만 초대교회부터 사순절이 비슷한 의미가 시작됐는데, 일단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 바로 일요일, 주일입니다. 그래서 이날을 그리스도인들은 이천 년 전부터 주일이라고 불렀어요. 주일이라고 부르고 일요일 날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요일 날 예배를 왜 드리느냐? 막 어디 뭐 제칠 안식일 교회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뭐 태양신을 숭배하던 뭐 그런 데서 뭐 왔다는 게 아니라 일요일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Lord's Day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날인, 예수님의 날인 거고, 그 주님의 날을 우리가 일요일 날 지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원래 일요일 날 예배 드리는 거는 부활을 지킨다는 뜻이에요. 원래 우리의 모든 주일은 부활절입니다. 그래서 이거 부활절 때 설교 또 할 건데, 우리의 매주의 일요일은 부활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예수님 부활하신 주일이 있잖아요. 언제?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이 지나는 일요일 날이 예수님이 역사적으로 부활하신 진짜 주일이기 때문에, 그 진짜 부활절이기 때문에 이날을 특별하게 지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 이날 세례를 받는 게 가장 영광스러운 걸로 사람들이 믿기 시작했어요. 그치, 매주 주일이 주일, 부활절이니까 아무 때나 세례 받아도 괜찮아요. 그런데 기왕이면 내가 세례를 받는데 내가 목숨을 걸고 세례 받는 거 아니에요. 그때는 기독교 믿으면 죽으니까 내가 목숨을 걸고 예수님께 세례를 받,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그 시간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듯이 그 시간에 나도 세례를 받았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 세기부터 사람들이 예수님의 역사적 부활절인 유월절 지나고 그 부활절에 세례를 받는 걸 가장 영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광스러운 날에 그냥 받을 수 있냐? 세례를 그냥 받을 수 있냐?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죽음을 경험하고 다시 부활을 경험하려는 차원에서 삼 일을 금식했어요. 세례 받기 전에. 금, 목, 금, 토, 뭐, 이렇게 삼 일을 금식을 하고 예수님께서 주일, 일요일 새벽에 부활하셨을 거기 때문에 새벽에 일어나서 같이 새벽, 세례를 받고 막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독교가 이 세기 때부터 어, 원래는 사십 시간이었어요. 삼 일이니까. 삼 일, 사십 시간. 사십 시간을 예수님과 함께 죽고 부활, 내가 다시 부활한다. 세례를 받는다. 그런 차원에서 삼 일을 지키던 것이 삼 세기로 막 퍼지고 막 나가면서 이게 열흘로 되고 막 삼십 일로 되고 교회마다 막 달라지기 시작해요. 사십 일도 되고 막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 사순절은 어떻게 시작했냐? 바로 가장 영광스러운 주일인 부활절에 내가 세례를 받고 싶습니다 라는 마음에서 시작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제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의회, 이제 기독교가 로마에서 그 공인이 되고 이제 기독교 믿어도 된다라고 해서 처음으로 모인 그 공의회에서 사십 일로 정하자라고 정했어요. 이날. 이날 사십 일로 하자 해서 사순절이 된 겁니다. 사는 사, 숫자 사고요. 순은 열이라는 한국 그 한자예요. 한자. 순. 그 사순절은 사십 일이라는 뜻입니다. 어? 사순절. 그런 뜻이에요. 그 오순절은 오십 일이라는 뜻인 거 알겠죠? 예원아? 그죠? 한국말, 어, 어려운 말이니까. 사순은 사십, 오순은 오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음 장 넘겨주시면은, 근데 이 사순절이 발전을 하기 시작하죠. 어떻게 발전하느냐? 기독교가 로마의 황제에 의해서 공인이 됐어요. 니네 이제 기독교 믿어도 된다. 그래서 기독교가 막 들불처럼, 원래 그 전부터 그랬지만 들불처럼 이제 막 믿기 시작하니까 황제도 기독교인이 되고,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예수를, 기독교를 안 믿으면 죽어. <laughs> 교회를 안 가면 죽어요. 그러니까 오 세기쯤 되면은 사람들이 다 기독교인이에요. 오 세기가 되면 유럽에 있는 사람들이 다 기독교인이 됐어요. 그냥 뭐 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아직 정복이 안 된 지역은 아니지만 어쨌든 거의 다 기독교인이 됐고, 이때는 유아 사망률이 너무 높았어요. 이때는 애기가 태어나서 이제 유아 사망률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그러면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겠습니까? 우리 애가 죽어서 지옥 갈까요? 천국 갈까요? 이거 제일 걱정되겠어요, 부모가. 그래서 교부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그때 당시엔 되게 중요한 테마였어요. 유아 세례를 받고 죽으면 애가 천국 간다. 유아 세례를 받으면 천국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기가 태어나자마자 거의 세례를 줍니다. 유럽은. 그때 오 세기 당시에는 애기가 태어나자마자 세례를 줘버려요. 근데 나중에 종교개혁 십육 세기 종교개혁 천오백 년쯤 되면은 종교개혁자들이 제일 먼저 했던 일 중에 하나가 유아 세례를 늦게 주는 겁니다. 왜냐면 얘를 천국 보내겠다고, 이건 딴 얘기예요. 얘를 천국 보내고 싶어가지고 애를 태어나자, 태어나자 막 며칠도 안 된 애를 막 찬물에 담갔다 빼니까 애가 더 죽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걸 몰랐지. 의료, 의학이 발달이 안 됐으니까. 근데 천오백 년대 이후에 이제 종교개혁 이후에 이렇게 하니까 애들이 더 죽는다. 그리고 마틴 루터가 실제로 태어난 게 십일월 며칠에 태어나요. 그러니까 너무 추울 때 태어나는데 마틴 루터도 막 삼 일 그때 막 담갔다 빼가지고 죽을 뻔하거든요, 루터가. 그러니까 아무튼 이후에 아, 세례 이렇게 주지 말자라고 해서 한 돌쯤 지난 다음에 세례를 주게 됐습니다. 유아 세례를. 겨-, 개신교는. 그러니까 아무튼 개신교 나름 합리적인 것에서 시작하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오 세기 이후에 모두가 예수를 믿으니까 세례를 이제 줄 사람이 없고요. 두 번째, 어렸을 때 다 유아 세례를 받고 나니까 성인 세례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예수와 함께 내가 막 삼 일을 굶고 뭐 삼십 일, 뭐 사십 일 이렇게 뭐 경건한 생활을 할 건덕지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 세기 이후부터 이 사십 일을 세례를 준비하는 기간이 아닌 게 됐기 때문에 이거를 어떡하지? 해서 이 시간을 오히려 자신의 세례를 돌아보는 시간이 바뀌게 됐습니다. 자신의 시, 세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어요. 그래서 나의 세례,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부활에 내가 참여하는 자다 라는 것을 기억하는 시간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사순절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세례를 준비하는 기간이에요. 그리고 세례를 기억하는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사순절은 세례와 떨어질 수 없어요. 사순절은 세례와 떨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로마 카톨릭에서 미사 드릴 때 이렇게 물 뿌린다고 하잖아요. 신부님들 지나가면서 뭡니까? 물 뿌린 이유가 뭐예요? 네가 이런 세례를 받은 사람인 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는 세례 받은 자다. 이걸 기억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순절은 어떤 기간입니까? 아, 내가 세례 받은 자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공식적으로 내가 선포를 한 자지라는 걸 생각하는 시간이고, 두 번째로 이 기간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깊게 묵상하는 기간입니다. 네, 다음 장 넘겨주시면, 그래서 사순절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은 크게 다섯 가지 주제가 있어요. 사순절의 주제는. 이건 뭐 다 성경적인 근거들이 다 있는데 그걸 다 찾으면 오늘 또 삼십 분 설교. 어, 그러니까 오늘 다섯 가지 주제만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사순절은 뭐 하는 시간입니까? 회개하는 시간이에요. 세례를 받기 전에 삼 일을 금식하고 그리고 계속 앞, 그 준비했던 사람들처럼 나의 삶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사순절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인 거죠. 두 번째, 사순절은 어떤 시간입니까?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기도의 시간을 빼는 겁니다. 우리 뭐 밥 먹을 때 기도해요. 뭐 <laughs> 새벽에 기도해요. 뭐 그렇게 뭐 기도하는 시간이 다 여러분마다 있겠죠? 있으시겠죠? 근데 이 사순절에는 조금 더 양도 그렇고 질도 그렇고 조금 더 기도의 시간을 빼놓으셔야 돼요. 그런 기간입니다. 세 번째, 사순절 어떤 기간입니까? 화해하는 기간입니다. 화해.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셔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시키셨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옆에 있는 동료들과 형제 자매와 우리 교인들과 화해하고 생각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사실 이 네 번째 의미가 독일에서는 더 큰 의미인데 사순절은 어떤 기간입니까? 금식하는 기간입니다.
독일에서는 사순절을 Fasten이라고 부르죠. 왜? 뭐 금식하는 기간이에요. 끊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일이 Rosenmontag 같은 때 난리 나는 거예요. <laughs> 그죠? 사순절 때부터 금식이 시작되니까 이제 막, 막 놀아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거는 유럽의 전통인 거고, 사순절은 금식하는 기간입니다. 근데 이걸 사십 일 내내 금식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끼가 됐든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어떤 것이 됐든 그거를 금식하는 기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순절은 세례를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세례를 이미 받으신 분들은 나의 세례를 돌아보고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마지막 장 넘겨주시면요. 설교 끝났어요. <laughs> 네, 되게 표정이 밝아요. 그죠? 우리 다음 주에 하려고 하는 건데 Sieben Wochen ohne라고 뭡니까? 독일교에서 지키는 사순절이에요. 그 독일교회 에카데에서 지키고 있는, 벌리고 있는 캠페인이고 벌써 꽤 오래됐어요. 이걸 지킨 지가. 근데 Sieben Wochen ohne 뭐예요? 칠 주 동안 뭐 없이 살기예요. 칠 주 동안 땡땡땡 없이 살기입니다. 그래서 독일교에서 지키는 금식 캠페인이고 이번 올해 주제는 Zuversicht, 믿으라는 거죠. 확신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 Sieben Wochen ohne 이번 뭐죠? Pessimismus. 이번에 독일교회에서 정한 사순절의 금식 기간은 뭐냐면 이번에 우리가 금식을 할 건데 뭘 금식할 거냐? 염세주의를 금식하자는 거예요. 비관주의를 금식하자는 겁니다. 야, 뭐 외국인들 다 들어와가지고 나라가 망했어, 막 이런 비관주의를 금식하자. 야, 뭐 환경 파괴돼가지고 막 이제 지구는 끝날 거야, 막 이런 염세주의와 패배주의와 어떤 그런 시니컬한 거 있잖아요. 막 헬조선, 헬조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금식하자는 거예요. 그 독일 교회가 이거를 지금 전국적으로 전 교회가 지키려고 합니다. 매년 이 Sieben Wochen ohne 캠페인에 이백만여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함께 참여하려고 해요. 다음 주 예배 때 우리가 예배 시간 설교 전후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이 부 순서로 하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 제가 이제 표 종이를 뽑아와서 두 장을 뽑아와서 여러분이 같은 내용을 써서 써서 한 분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고 다른 한 분 저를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또 가질 것이고, 어 그러니까 뭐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이렇게 막 거창하게 쓰실 필요 없고 뭐 Sieben Woche 동안 이 사순절 동안 내가 뭐 뭐랄까 좀 티비 시청을 줄이겠습니다랄지 아니면 뭐 유튜브를 끊겠습니다랄지 아니면 아, 유튜브 끊을 수 없나요? <laughs> 아니면 뭐 게임을 안 하겠습니다랄지 어 아니면 뭐 고기를 안 먹겠습니다랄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근데 안 해도 되는 거 쓰지 마세요. 원래 아침 안 먹는 분이 나 원래 아침 안 먹겠어 이런 거 쓰지 말고 의미가 없잖아요. 그런 거는. 근데 저는 아침 금식할까 저녁 금식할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래서 칠 주 동안 여러분이 아 내가 그동안 내가 계속 붙들려 있었던 걸 하나 끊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내가 주인 삼은을 부를 겁니다. 내가 주인 삼은을, 나를 주인 삼았던 어, 어떤 거를 끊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에 저희가 캠페인을 저희도 같이 참여할 거고요. 여러분이 이 사순절 기간에 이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어, 이 사순절 기간 너무 울상으로 지낼 필요는 없어요. 막 예수님 이렇게 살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이 사순절은 저는 영적인 다이어트 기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다녀요. 무슨 말이냐? 우리 안에 붙어있는 군살과 아니면 덕지덕지 붙어있는 죄악이라는 지방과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이 사순절 기간에 쫙 빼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앞에 적어도 내가 이 시간과 영원의 교차로에 있는 자로서 내가 영원을 잊어버리고 살았구나. 아, 내 삶에 영원을 다시 초대하는 시간이에요. 내 삶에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이렇게 다시 들여와서 내가 그 영원 속에 사는, 그 하나님 말씀 속에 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매일 묵상도 그 사순절 기간에는 그 저희가 어플이 있어요. 성경 그 어플에 사순절 그 읽기 폼이 있는데 그것도 같이 공유하면서 저희 교회가 좀 교인들이 다 같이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사순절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우리가 세례, 우리의 세례를 또 기억, 기억하고 기대하고 또 하나님 사랑이 더욱더 깊어지는 그런 사순절 되길 바랍니다.